안녕하세요. 늘솜필라테스 수아쌤입니다. 오늘은 콤비 reformer에서 운동해 볼 거예요. mermaid 자세로 고관절 기름칠부터 할게요. 마실 때 오른 고관절을 들듯이 앞쪽으로 밀었다가 내쉬면서 엉덩이를 carriage에 붙이듯이 다시 내려주세요. 오른손으로 push-through bar를 잡고 매달리듯이 side bending해서 왼쪽에 붙어있는 요방형근까지 늘려볼게요. 마셨다가 내쉬면서 스프링 따라서 자연스럽게 carriage가 foot bar 쪽으로 움직일 거예요. 다시 마셨다가 내쉬면서 쭉 늘려줍니다. 끝 범위에서 팔로 큰 서클 그리면서 가슴 앞쪽부터 어깨, 등 warm-up 해주세요. 시선도 손을 가볍게 따라갑니다. 마지막 서클이 끝나면 양팔 모두 push bar를 잡아주세요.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폈다가 내쉬면서 스프링 힘에 따라가듯이 깊게 스트레칭 해주세요. 마실 때 가볍게 당겼다가 내쉬면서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할게요. 오른다리는 외회전, 왼다리는 내회전 자세 만들어서 고관절 기름칠부터 합니다. 이때 양쪽 무릎은 동일 선상에 있게끔 세팅해 주시면 돼요. 마실 때 골반을 들었다가 내쉬면서 도장 찍듯이 아래쪽으로 눌려줍니다. Foot bar 가볍게 밀어서 왼팔로 push bar 잡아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carriage가 foot bar 쪽으로 돌아가려는 스프링의 힘에 따라가면서 골반 위에 있는 요방형근이랑 광배근, 옆구리 모두 늘려줍니다. 내쉬면서 늘려주세요. 쭉 늘려서 암서클로 이어갑니다. 마실 때 팔을 뒤로 보냈다가 내쉬면서 앞으로 굴려주세요. 시선도 가볍게 따라가실 거고 어깨 통증이 발생하지 않는 범위에서 가장 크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양손 모두 push bar를 잡아서 마실 때 push bar 가볍게 당겨서 쇄골뼈 자랑했다가 내쉬면서는 carriage가 foot bar 쪽으로 돌아가려는 스프링의 힘을 따라 깊게 늘려줄게요.
풋바 쪽으로 돌아 앉아주세요. shoulder rest에 엉덩이를 대주어서 미끄러져 내려가지 않게 고정해주세요. 양 발바닥은 헤드레스트에 모아 붙였고요. 아래 척추부터 분절해서 누워봅니다. 끝까지 누워서 carriage의 모서리 부분에 후두하근이 닿았으면 도리도리 가볍게 이완해줍니다. 머리 들고 복부 힘으로 올라와 주세요. 골반과 척추의 분리된 움직임을 느끼면서 복부의 힘으로 부드럽게 누웠다가 올라와 줍니다. 호흡은 마실 때 누웠다가 내쉬면서 올라와 주세요. 이때 팔꿈치를 구부려 당기지 않게 복부 힘으로 동작을 진행해 볼게요. 양다리 tabletop으로 바꿔주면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가요. 다리는 tabletop을 유지해두고 마시면서 누웠다가 내쉬면서 올라와 줍니다. 여기서 다리를 뻗으면 난이도가 한 번 더 올라가요. 하복부 힘까지 주며 다리 끝까지 뻗어주고 내쉬는 호흡에 올라오며 티저 자세를 완성해 봅니다. 마셨다가 내쉬면서 올라와 주세요. 가능하다면 다리를 쭉 펴고 너무 어렵다면 무릎을 구부려서 tabletop 자세 해두고 푸쉬바를 당기는 힘을 주면서 복부에 더 강한 자극을 줄게요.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푸쉬바를 가슴 밑쪽으로 당기듯 가슴을 펴고 등을 조여봅니다. 조심히 돌아와서 네발기기 자세를 취해줍니다. 왼팔은 push-through bar를 잡을 거고 오른 팔꿈치는 구부려서 shoulder rest를 밀어주고 있을게요. 마시면서 왼쪽 날개뼈가 등에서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팔을 멀리 뻗었다가 내쉬면서 날개뼈를 내려 등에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등에 딱 붙여주세요. 붙인 걸 유지해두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벌려 구부리며 바가 이마 근처까지 오게끔 당겨줍니다.
날개뼈를 등에 붙여놓은 힘은 계속 유지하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지그시 당겨봅니다. 이때 오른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고 있는 날개뼈에도 힘을 단단히 주셔야 돼요. 팔 바꿔볼게요. 이번에도 팔꿈치는 구부러지지 않게 고정하고 마실 때 팔을 더 위로 뻗었다가 내쉬면서 날개뼈를 등에 착 붙여준다는 느낌을 먼저 선행해주세요. 날개뼈를 잘 붙였으면 그 다음에 팔꿈치를 구부리는 동작으로 이어갑니다. 당기고 있는 오른쪽 팔도 너무 중요하지만 shoulder rest를 밀어내고 있는 왼쪽 날개뼈, 전거근도 집중해주세요. 자, 이제 무릎 서기로 바꿔보겠습니다. 양손은 어깨 너비로 push-through bar를 잡아주시고 힙 힌지 동작 이어갈게요. 마시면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서 고관절 접어주실 거고 팔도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세요. 내쉬면서는 발등 정강이 힘으로 고관절을 펴주세요. Carriage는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스프링이 너무 강하면 당겨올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노란색 스프링으로 진행했어요. 사이드 스트레칭으로 이어갑니다. 앞허벅지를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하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주며 사선 뒤로 기울여주세요. 동작을 하면서 팔을 구부려서 push-through bar를 당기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발등을 잘 눌러내며 둔부에 받쳐내는 힘을 잃지 않도록 합니다. 마시면서 누웠다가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이번엔 힙 힌지를 유지해 두고 무게중심은 약간 엉덩이 쪽에 있을게요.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구부려 푸쉬바를 당겨줄게요. 등에 힘을 준다고 생각하시고 가슴은 펴줍니다. 힙 힌지를 하지 않고 팔꿈치를 당기면 앞으로 넘어갈 것 같지만 이렇게 힙 힌지로 무게중심을 뒤에 두고 동작을 하면은 훨씬 더 겨드랑이 근육에 집중을 할 수 있어요. 이제 팔꿈치를 펴서 내쉬는 호흡에 겨드랑이 힘으로 당겨서 상체는 그 사이로 살짝 빼 올려주세요. 이때 골반을 펴는 힘을 우선적으로 주지 않게 팔을 당겨서 가슴을 펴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고관절이 약간 펴진다 정도의 느낌으로 진행해 주세요. 자, 이제 half kneeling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한 다리가 앞에 세워져 있음으로 인해서 안정성이 더 생긴 상태예요. 그래서 몸을 일자로 세우고도 푸쉬바를 당길 수 있어요. 내쉬는 호흡에 푸쉬바를 등의 힘으로 당겨와 주세요.
스프링이 강하게 걸리면 등보다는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저는 오늘 노란색 스프링 하나로 등 근육을 깨우는데 좀 더 집중해 볼게요. 자, 런지로 이어갑니다. 마실 때 정면 보고 내쉬면서 앞쪽에 있는 다리 힘으로 몸을 인사하듯이 일으켜주세요. 일어날 때는 carriage가 foot bar 쪽으로 움직이고 다시 런지로 앉을 때는 carriage가 pulley 쪽으로 움직이니 주의해주세요. 이때의 팔은 바를 잡아 고정만 해줄 뿐이고 다리로 동작을 진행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다시 한번 push-through bar를 잡아 당겨 볼 건데요. 무게중심은 앞다리에 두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펴서 광배근 사용해서 당겨주세요. 균형감이 필요한 동작이고요. 동작을 한 번에 빠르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Half kneeling 상태에서 몸을 일자로 세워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등의 힘으로 당겨줍니다. 오른 무릎부터 정수리는 일자로 세워져서 고정돼 있다 생각하고 내쉬는 호흡에 푸쉬바를 가볍게 당겨주세요. 팔꿈치를 펴서 이번엔 왼쪽 다리 힘으로 올라올 거예요. 마실 때 정면, 내쉬면서 왼다리 힘으로 올라오며 가볍게 인사하듯 기울여주세요. 이어서 왼다리로 무게중심을 잡고서 내쉬는 호흡에 귀랑 어깨 멀어져서 팔꿈치 편 채로 겨드랑이 힘으로 당겨볼게요. 이때는 팔꿈치 구부리지 않고 겨드랑이 깊숙이 광배근을 써서 푸쉬바를 당겨볼게요. 집중해서 조심해서 진행해주세요. 오늘 콤비 reformer를 사용한 sequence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